한화 에프에이 트리오, 가을 무대에서 명예회복의 기회가 왔다. 칠 년 만에 포스트 시즌, 그리고 이백억의 무게. 정규 시즌 이 위라는 값진 성과를 거두며 칠 년이라는 긴 터널을 뚫고 마침내 가을 야구 무대에 오른 한화이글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우승이다. 하지만 이 험난한 여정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존재들이 있다. 바로 총 이백억 원이라는 거액의 계약금을 받고 팀에 합류한 안치홍, 엄상백, 심우준 세 명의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 출신 선수들이다. 이들은 단순한 선수가 아니다. 모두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는 최고의 영예를 경험한 이른바 챔피언의 디엔에이를 가진 베테랑들이다. 큰 무대에서의 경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 그리고 승리를 향한 집념. 이것이 바로 한화가 막대한 투자를 감행하며 이들을 영입한 핵심 이유였다. 그러나 정규 시즌 동안 이들이 보여준 모습은 기대와는 상당한 거리가 있었다. 이백억 원이라는 숫자가 무색할 정도로 세 선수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어려움을 겪었다. 팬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구단의 야심은 우려로 바뀌어갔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다. 바로 포스트 시즌이다. 정규 시즌과는 완전히 다른 긴장감, 압도적인 압박감, 그리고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냉혹한 승부의 세계. 이곳에서야말로 진정한 베테랑의 가치가 빛을 발하는 법이다. 안치홍, 커리어 최악의 시즌을 딛고 충격적인 몰락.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사 플러스 이 년 총액 칠십이억 원이라는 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한화 유니폼을 입은 안치홍. 첫 시즌인 지난해에는 삼 할 타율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정착을 알렸다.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우타자 중 한 명으로 인정받던 그였기에 올 시즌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았다. 그러나 현실은 잔인했다. 시즌 개막과 함께 찾아온 부상은 안치홍의 발목을 잡았고 이는 곧 컨디션 난조로 이어졌다. 회복을 위해 이 군 조정까지 거쳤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악화되었다. 최종 성적은 참담했다. 육십육 경기 출전, 타율 영 점 일칠이, 이 홈런, 십팔 타점, 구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사칠오. 프로 데뷔 이후 최악의 시즌이었다. 한때 삼 할 타자로 군림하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고 주전 자리는커녕 벤치에서도 제 역할을 찾지 못했다. 김경문 감독은 안치홍을 살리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했다. 대타로, 대주자로, 수비 요원으로 여러 상황에 투입하며 자신감을 회복시키려 했다. 하지만 부진의 늪은 깊었고 결국 정규 시즌 마지막 날인 시월 일일 안치홍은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되며 씁쓸한 시즌 마무리를 했다. 포스트 시즌이라는 마지막 기회. 하지만 야구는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 포스트 시즌은 정규 시즌과는 전혀 다른 무대다.
특히 안치홍과 같은 베테랑에게는 더욱 그렇다. 그는 이미 한국 시리즈 우승을 경험했고 큰 무대에서 중요한 안타를 쳐낸 기억을 가지고 있다. 정규 시즌의 긴 여정 속에서 쌓인 부상과 압박이 포스트 시즌의 짧고 강렬한 순간들 속에서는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 한 타석, 한 타석의 무게가 달라지는 포스트 시즌에서는 베테랑의 경험과 침착함이 그 어떤 능력치보다 중요하기 때문이다. 김경문 감독 역시 안치홍을 포스트 시즌 엔트리에 포함시키며 믿음을 표현했다. 이제 안치홍에게 남은 것은 그 믿음에 보답하는 것뿐이다. 단 하나의 결정적인 안타가 시즌 전체를 뒤집을 수 있다. 그것이 바로 포스트 시즌의 마법이다. 엄상백, 선발 실패. 그러나 불펜에서 찾은 희망. 선발로서의 좌절. 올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총액 칠십팔억 원에 한화와 계약한 엄상백. 에프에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은 투수 중 한 명이었던 그는 지난 시즌 십삼 승을 거두며 능력을 입증한 상태였다. 한화는 엄상백을 오 선발로 기용하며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 문동주로 이어지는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을 완성하려 했다. 계획은 완벽해 보였다. 다섯 명의 선발이 유기적으로 돌아간다면 리그 최강의 선발진이 탄생할 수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개막 후 칠월 구일 기아 타이거즈전까지 선발로 등판한 십오 경기에서 엄상백은 단 일 승만을 기록했다. 퀄리티 스타트, 육 이닝 이상 삼 자책점 이하, 도 고작 두 차례에 그쳤다. 이닝을 잡아주지 못하고 일찍 무너지는 경기가 반복되면서 선발진의 한 축을 담당하기는커녕 오히려 약점으로 지목되기 시작했다. 타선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도 있었지만 근본적으로는 엄상백 자신의 투구 내용이 문제였다. 구위가 떨어지고 제구가 흔들리고 투구 리듬을 찾지 못했다. 지난 시즌 십삼 승을 거두며 보여준 안정감은 어디에도 없었다. 불펜으로의 전환, 그리고 부활. 결국 한화 수뇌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다. 후반기 들어 엄상백을 불펜으로 보직 전환한 것이다. 선발 투수가 불펜으로 내려간다는 것은 사실상 강등을 의미한다. 칠십팔억 원을 받은 에프에이 투수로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조치였다. 하지만 엄상백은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를 재기의 발판으로 삼았다. 불펜에서의 투구는 선발과는 완전히 다르다. 더 짧은 이닝, 더 강한 구위, 더 공격적인 투구. 엄상백은 이 변화에 빠르게 적응했다. 특히 구월의 활약은 눈부셨다. 불펜으로 등판한 구 경기에서 일 승 일 홀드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영 점 팔칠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남겼다. 선발로서는 실패했지만 불펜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한 것이다. 포스트 시즌, 불펜의 중요성. 포스트 시즌에서 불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선발 투수들의 이닝이 짧아지고 매타자가 승부처가 되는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불펜 자원은 금같은 존재다.
특히 한화는 정규 시즌 막판 마무리 김서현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며 우려를 낳았다. 이런 상황에서 엄상백이 셋업맨이나 중간 계투로 안정감을 제공한다면 이는 팀 전체의 투구 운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칠십팔억 원을 받은 선발 투수로서의 기대는 저버렸지만 불펜에서 팀에 기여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 엄상백에게 포스트 시즌은 완전한 재평가의 기회다. 선발 실패라는 꼬리표를 떼어내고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무대. 이제 그 무대에 막이 올랐다. 심우준, 수비는 완벽, 타격은 과제. 기대와 현실의 간극. 올 시즌을 앞두고 사 년 총액 오십억 원에 한화와 계약한 심우준. 주전 유격수로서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입단한 그는 특히 수비에서 탁월한 능력을 인정받아왔다. 넓은 수비 범위, 정확한 송구, 그리고 안정적인 글러브 워크. 심우준의 수비는 명불허전이었다. 실제로 올 시즌 심우준의 수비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유격수 자리를 지키는 동안 여러 차례 호수비로 팀을 위기에서 구해냈고 내야 수비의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했다. 수비만 놓고 보면 오십억 원의 가치를 충분히 증명했다고 할 수 있다. 문제는 타격이었다. 원래부터 약점으로 지적받던 부분이었지만 올 시즌 심우준의 타격은 기대 이하였다. 구십사 경기에 출전했지만 타율은 영 점 이삼일에 머물렀고 오피에스도 영 점 오팔칠에 그쳤다. 오십억 원짜리 주전 유격수로서는 아쉬운 수치였다. 경쟁 속에서의 고민. 타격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자 심우준의 출전 기회는 점차 줄어들었다. 공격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이는 하주석이나 이도윤 같은 선수들에게 밀려 벤치를 지키는 날들이 많아졌다. 주전 유격수로서의 입지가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수비가 아무리 뛰어나도 타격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주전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 현대 야구는 공격력을 중시하는 추세이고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는 한 점이 승부를 가를 수 있기에 타격이 약한 선수를 기용하기가 더욱 어렵다. 심우준도 이를 잘 알고 있었다. 타격감을 살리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고 시즌 막판 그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했다.